거룩한 구원 제삼 장 신약 성도들에게 약속하신 최대의 선물인 성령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성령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신약 성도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최대의 선물이시다. 형제여, 당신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는가? 성령께서 배에서 생수의 강같이 흘러내리는 것을 체험하였는가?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성령을 받아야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예정하시고 예수님께서 그 크신 은혜로 우리의 죄의 값을 대신 지불하셨지만 성령님께서 직접 우리 영혼을 찾아오셔서 거룩하게 거듭나게 하시지 않는다면 결코 아무도 구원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그러므로 성령님께서 누구시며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아는 것은 우리의 구원에 결정적으로 중요하다. 일. 성령님께서는 신약 성도들에게 약속된 최대의 선물이다. 현대 교인들은 말로는 성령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성령님에 대해 너무나 무지하다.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여주시고 불로 세례를 주시는 성령님에 대한 인격적인 체험이 없는 자가 많다. 신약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주 제자들에게 성령을 주실 것을 약속하신 것을 볼 수 있다. 예수님께서는 삼 년 동안 공생애를 사시는 중에 성령님에 대해 매우 강조하여 말씀하셨다. 예수님께서는 불을 땅에 던지러 오셨다고 말씀하셨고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성령님을 마음속에 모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을 말씀하셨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당신은 이러한 성령을 받았는가? 예수님께서는 성령님께서 오시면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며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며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직전에도 마지막 유언으로 제자들에게 성령을 기다리라고 분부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에드워즈는 영혼 안에 부어주시는 거룩하고 신적인 성품을 일으키는 구원하는 은혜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받을 수 있는 축복 중에서 가장 위대한 축복임에 틀림없다라고 하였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피조물의 거룩과 행복은 바로 그 성령님의 교통하심에 달려있다고 그는 강조했다. 이. 신약 성도들에게 보내주실 성령은 구약에서부터 약속되었다. 일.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을 주실 것이라고 예언했다. 그리고 생수 같은 성령을 주실 것이라고 예언했다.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 말라. 대저 내가 가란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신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내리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성령님께서는 가란 우리 마음속에 거룩함과 사랑과 기쁨의 샘물처럼 흘러 우리 영혼을 말할 수 없이 윤택하게 하실 것이 예언되었다. 당신은 이러한 성령을 받았는가? 이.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을 우리 속에 두어 우리가 새 마음을 얻게 될 것을 예언했다. 맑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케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을 섬김에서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속에 거하실 것이 예언되었다. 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가. 우리 속에 임하신 성령님께서 새로운 마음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꺼이 주의 계명을 지키게 될 것이 예언되었다. 당신은 이러한 성령을 받았는가? 삼. 구약과 신약에 있어서 성령님의 사역 차이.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심으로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 은혜, 즉 새 언약의 축복은 구약보다 훨씬 위대하다는 것이다. 일. 구약시대에는 성령님께서 사람들에게 외적으로 역사하였으나 신약시대에는 모든 성도들의 심령 속에 내주하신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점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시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성령님께서는 그 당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제자들과 함께 거하셨음은 분명하다. 그러나 속에 내주하시는 은혜는 그때까지 받지 못한 것이다. 성령님의 내주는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승천 이후에야 가능한 것이다. 성령님의 내주는 신약 성도들이 받는 모든 은혜의 핵심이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이여, 이 사실을 명심하라. 성령님께서는 실제로 우리 속에 거하시기 위해 오신다. 거룩하신 성령께서 내주하심으로 우리는 거룩한 성도가 된다. 이것이 새 언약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이다. 이. 구약시대에는 소수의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성령님께서 임하셨으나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신다. 삼. 구약시대에는 한 번 임하신 성령께서 떠나기도 하셨지만 신약에서는 영원히 함께 하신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성령님께서 우리 속에 오셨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가. 사. 구약시대에는 성령을 조금 주셨지만 신약에서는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신다. 구약에 보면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실 것이라는 예언이 많이 나온다. 이사야 삼십이 장 십오 절을 보면 필경은 위에서부터 성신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삼림으로 여기게 되리라 라고 예언되었다. 광야 같은 심령도 성령을 받으면 아름다운 밭이 될 것이다. 사랑하는 독자여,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엄청난 선물을 약속하셨다. 바로 그의 성령을 선물로 주시기로 약속하신 것이다. 이것은 주를 믿는 모든 자에게 굳게 약속하신 것이다. 거룩하신 주님, 독자들로 하여금 주님께서 성도들에게 약속하신 이 선물의 위대함을 알게 하옵소서. 역사상 최고의 각성운동을 일으킨 복음주의 대각성운동 설교자들과 청교도들은 진정한 구원에 대해 어떻게 가르쳤는가? 당신은 이 책에서 현대교회의 구원론과는 분명 차원이 다른 구원의 높이와 깊이와 넓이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거룩함이 없는 구원은 가짜 구원이다.